저는 사실 어릴 적에 앞만 보고 내달리는 되게 속도 빠르게 가는 그런 학생이었어요. 그리고 항상 목표 끝나면 다음 목표, 이게 순차적으로 좀 갔고, 그러니까 경로대로 가는 거죠. 그렇게 갔었는데 어느 순간 이 삶이 맞나? 이렇게 내가 평생 살면 행복할까? 그럼 넌 뭘 할 때 제일 행복해? 물었을 때 제가 초등학교 때 무대 위에서 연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. 그때 굉장히 큰 희열을 느꼈었거든요. 아, 이거구나. 그래서 우리 원장님을 따라 <laughs> 저도 배우의 길로 어떻게 보면 전 경로 이탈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 제대로 된 경로를 찾았다고 생각하는데 부모님들 뭐 필두로 많은 분들이 왜 이렇게 저렇게 경로를 이탈하고 살지? 라고 생각을 하셨었죠.
우리 사회에서는 되게 이제 학교 과정과 연관이 돼요. 한 중학교쯤 다니고 학교 관두면 큰일 난다고 생각이 들잖아요, 실제로.
네, 맞아요.
아무리 벗어나봤자 그냥 목숨이 붙어 있으면 그게 그 방식의 한 생인 거지. 다들 이렇게 가야 된다는 게 없더라고. 그 시 같은 걸 제가 잘 외우고 있지는 않는데 황지우라고 과거에 아주 사랑받는 시인이 있어요. 그 사람의 귀절이 길은 가면 뒤에 있다예요.
갑수 형님 말씀에 다 동의하면서 단 한 가지만 좀 이야기를 얹고 싶은 게, 정해진 사람들이 말하는 길, 이른바 보장된 길을 가지 않은 사람들을 조명할 때 항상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됐다, 경제적으로 성공했다, 사회적으로 유명해졌다라는 게 조명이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건 또 여전히 같은 목적지를 말하자면 기준으로 견주고 있는 것 같아요.
결국 성공을 한 사람만 조명하니까.
그렇게 그 하나의 동일한 잣대를 들고 재면 여전히 우리가 그 경로 이탈이라는 이야기를 계속 할 수밖에 없지 않나.
저는 반대로 얘기하면 경로를 존중하는 분들도 굉장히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.
타인의 경로를.
그렇죠. 왜냐하면 아, 저거는 그냥 자기 꿈이 없는 사람들이 그냥 회사 다니는 거지 뭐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전 전혀 그렇지 않다고 보거든요. 미생이라는 작품이 그토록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켰던 것도 우리가 그냥 회사의 부속품처럼 산다고 여기지만 실은 그 불빛 하나하나가 모여서 지금 이 사회를 이루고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무조건 경로 이탈해야 돼. 너는 지금 네 꿈이 없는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것도 전 오히려 어떤 폭력성을 띠고 있다고 생각해요.
그 앞에서 다른 회원님들이 말씀해 주신 거랑 되게 일맥상통했던 게, 여기를 갔다 와서 저도 삶의 속도를 조금 늦추고 앞이 아닌 옆도 보고 위도 보고 뒤도 보면서 풍경을 좀 즐길 줄 아는 여유로운 좀 더 사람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틈이 있는 삶, 틈이 있는 시간, 틈이 있는 공간, 그래서 틈이 있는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다는 자신감을 우리 회원님들이 더 또 주신 것 같아요.